안녕하세요. 전 주채원이고요. 오늘은 또 어디 가봤는데 이름은 아는데 또 까먹었네요.
여기는 문수경기장 청춘연못이에요.
저 근데 아까 전에 오다가 이거 주웠어요.
그 뭐죠?
지금 꽃인데 지금 저 주워서 찍고 있어요.
자, 연못 한번 볼까요?
아니 저건 지금 불안해서.
단풍이 다 졌네요.
근데 단풍 잎들이 다 방금 흘렸어요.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요. 초록잎은 엄청 좋다는 거여서 조심해야 되고요. 파란색은 그래도 강보다 더 큰 바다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건 파란색이잖아요. 초록색이 아니면. 그러면 파란색이 아니면 초록색이잖아요. 그러면 걔네는 뭐겠어요? 그냥 손 근데 저 손 보여줄까요?
네.
<laughs> 저 손 왜 그런지 모르죠? 제가 알려줬을 텐데.
네, 그렇죠.
꽃 찍고 막 그래서요.
아,
짜자자자. 꽃 추워가지고 내가 그죠.
저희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연못. 저 어떤 동물이 사는가?
아니요. 나 궁금해요. 혹시 상어나 악어 있는 건 아니죠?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그럼 갈래요.
킥보드는 제가 들게요. 한번 걸어가 보시죠.
좀 무서워지는데. 헤어틱 있나? 과자 있나? 아, 안 갈래.
잉어 있습니다.
응. 아, 진짜다! 엄마! 고기 있어! 엄마 고기 있다고. 엄마가 좋아하는 고기.
<laughs> 들어가 볼까요?
잡아 먹으면 안 돼요?
네?
아, 여기 만약에 여기 그거 막 낚싯대 있었으면 낚시해서 잡아 먹었어.
먹는 거 아니에요. 안 돼요, 여기는.
아, 무서워. 안 갈래. 살고 싶어서 안 가고 싶어. 살려면 이거 안 가는 게 좋아. 왜? 튼튼하게 키워서? 그런 게 아니겠지?
어, 여기도 있다.
어, 진짜 두 마리다. 같이 가는데, 근데 저기, 저기 한 명 더 있다!
어.
거북이는 없을까?
거북이요? 당연히 없어.
거북이는 어디 갔을까요?
아까 전에 지금 고기 4마리.
아, 네 마리 왔어요?
아빠, 엄마, 저. 그렇게 4마리.
한 마리는요?
한 마리요?
입 벌리고 있어요. 얘 보세요, 얘. 밥 달라고.
여기 엄청 많은데?
나요? 어? 직전 아까 전에 걔네 거의 다 모여있는 것 같다.
아까 전에 그거는요?
쟤요.
아니, 아까 전에 열매 따온 거 먹으면 안 돼요?
여기 먹이 주면 안 돼요.
먹이 줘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금지라고 표지판에 적혀 있어요.
아, 그래요?
먹지도 안 간대요.
금지라고 먹는 거예요.
먹어 주고 싶어. 얘네 동생. 똑같아. 아까 전에 내가 이거 아빠가 한 거. 저 이제 많이 찾았어요. 엄마, 한 개. 안 보여, 이제. 저기 거의 다 모여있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거의 다 숨어있고. 맞죠? 갑자기
아, 이쪽이 너무 이쁘네요.
여기는 왜 없는지 알겠죠?
왜요?
왜냐면 여기는 이런 데가 있잖아요. 딱딱한 데가 점점 위로 갈수록 하늘이 있고 막 그렇잖아요. 저기로 가면 물이 더 많고 그렇죠. 그럼 물고기는 땅에서 살아요? 물에서 살아요? 물에서 살죠. 그래가지고 거기에 햇볕 많이 막 받아가지고 죽을까봐 저기에 살아있고요. 저기 뭐 한 개 있어요.
뭐가 있죠?
오리가 있네요.
어디.
오리가 있네요.
내가 찾은 거야.
맞아, 눈이 너무. 저기도 있다.
뭐지? 진짜. 저기 한 명 더 있어.
응. 일로 가볼까요? 자, 이제 오르막길이네요.
오리고기다.
어?
오리고기. 오리고기. 오리라면 오리고기.
오리고기 좋아해요?
맛있죠?
어떤 고기가 제일 맛있어요?
저요?
네.
생선이 제일 맛있죠?
어떤 생선?
그러게요. 갈치?
갈치?
게?
게? 무슨 게?
사탕 찰리?
아, 사탄, 아니, 물고기 중에.
아! 그리고 끌고 갈 수밖에요.
자, 여기서 한번.
저기 운동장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먹이 주면 안 되는데요.
네.
저희 엄마가 엄마는 역시 느림보. 저희 엄마가 있는데요. 엄마는 너무 느림보예요. 지금 엄마는 저기 있어요. 응? 해중 기피자 전동 분사기 이게 뭐지?
벌레들 몸에 안 붙게 하는 거.
할래요.
응?
할래요.
아니, 겨울엔 벌레 없어요.
할래요.
없어요, 지금은.
할래요.
볼래요? 됐습니다.
아빠 일단 내가 이거 할게.
<laughs> 이거 홍보 좀 해주세요. <laughs>
홍보가 뭐죠?
갑시다.
여기 동물들이나 키우는 동물들 있죠. 거기는 여기랑 같이 올 수 없다는 뜻이고요. 반려동물 사용 금지. 사용할 수 없다는 올 수도 없고 아이 할 수 없다는 거고요.
맞아요.
올 수는 있는데요. 그냥 저 분사기 사용하지 말라고. 아까 저거 해충 분사기.
아, 해충 분사기 아까 전에 제가 뿌린 거 있죠. 그거 할 수 없다는 거고 여기 오기는 해도 돼요.
나무가 물에 반쯤 잠겨 있다. 해봐요.
거미!
맞죠?
오메, 아, 나 거미만 좀 무섭다.
아, 이게 탁을 떼는 거죠.
전 지금 몰라요, 동물. <laughs>
응.
안녕하세요. 저 머리 자른 거 알죠?
아, 네.
모르죠?
앞머리가.
더 짧아졌죠?
네.
저 원래는 이만했거든요?
네.
잘랐어요.
아,
요만큼 잘랐어요.
그래서 얼굴이 더 조그매졌네요?
근데 구독, 좋아요 눌렀네요?
아, 눌렀을 거예요, 아마. <laughs>
그러면 좋아요야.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네.
이 채널이 같이 함께 될 거고요.
네.
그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
근데 지금 소형 콩고기 뭐가요?
와, 저기도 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 오리 세 마리.
저기서 있네, 세 마리.
아빠 그거 저기서 일하고 있는데? 저기서 이러고 있는 거 같아.
오리 세 마리.
아, 잠깐만!
꼬리가 어떻게 하고 있다고 지연아?
<laughs>
나냐나냐냐.
자, 이제 마무리 멘트 하시죠.
좋아요, 구독, 댓글 주세요.
네. 안녕.